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수페타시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정말 간만에 우리 목요일 장세에서 약 오 퍼센트대 상승으로 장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최근까지 여러분들 우리 십오만 육천육백 원 고점 찍고 나서요, 이때부터 지금까지 쭉 밀리는 흐름이었죠. 자, 그래서 우리 이수페타시스 종목 참 좋대, 이거 투자할 가치 있대라고 단순하게 이야기만 듣고 이런 고점 근처에서 들어오신 분들, 우리 신규로 진입하신 주주분들 입장에선 지금까지 굉장히 좀 답답하고 지루하고 걱정되는 구간이 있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볼 수 없는 트레이더만의 재료 해석과 또 차트 이면의 논리를 오늘 영상 통해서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의 시청료는 영상 우측 하단 좋아요 버튼 있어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지금 타이밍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우리 이수페타시스 차트를 분석할 게 크게 없는 종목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가장 최근에 살짝 뭐 좀 밀리긴 했지만 자, 여러분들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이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당장 위쪽 구간에 쌓여있는 매물대라는 것들이 사실 좀 많이 없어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일봉 차트 넘어오셔서 그나마 우리가 좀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구간대가 있다면 우리 고점 찍고 났을 때 여러분들 제가 박스를 딱 두 개를 그어볼 겁니다. 자, 요렇게 박스권이 하나 있었고요. 박스권 이탈이 발생했었죠. 어디에서? 여기에서. 때문에 요 박스를 복사해서 그대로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명확하게 지지받는 구간대가 저항 구간으로 치환이 되었고 또 이 박스 크기 그대로 여러분들 아래 구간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말아 올리고 있는 흐름 보이시나요? 자, 이제 우리한테 남은 건 뭐냐면요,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해줄 가능성이 높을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주가 조정을, 어, 조정을 받을 것인가, 요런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한번 박스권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댓글로 상승이라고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니다, 또다시 박스권에 밀려서 추가적인 조정에 밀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하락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놔주세요. 우리 여러분들의 여론이 어떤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 관점에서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요, 박스권 돌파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것도 스멀스멀 진짜 여러분들 굼벵이 기어가든 요런 어, 흐름이 나오기보다는 시원한 돌파가 나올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는요, 이 차트보다는 어떤 확실한 트리거가 있어야만 주가 돌파가 가능할 건데, 그러기 위해선 현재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안고 있는 다양한 재료들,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료들만 제가 몇 가지 추려와 봤거든요. 그거 한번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아마 없으실 거예요.
엔비디아 협력사, 구글 협력사. 그래서 우리 이십오 년도 동안 이수페타시스 굉장한 주가 상승 나왔잖아요. 자, 구글이 앤트로픽과의 계약으로 천억 원 정도의 추가 매출이 우리 이수페타시스에 잡힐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글이 이번에 새롭게 개발했던 티피유라는 거, 요, 요 칩 여러분들 아시죠? 현재 미국 장세에선 지피유의 대항마이다 라고 불리는 그 티피유, 이것을 구글이 개발을 해가지고 현재 이 티피유판에 들어가는 이 기판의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요 물량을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현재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구글의 티피유가 이제 점진적으로 더 잘 팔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뭐예요? 우리 이수페타시스의 추가적인 실적이 반영이 될 것이다, 찍힐 것이다 라는 것을 뜻하고 있고요. 자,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이십육 년도 한 해 동안 약 삼십 퍼센트대 추가 성장을 할 거래요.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증권발 목표가 십사만 사천 원을 책정을 하고 있고요. 디에스에선 십오만 사천 원 정도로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다 틀렸습니다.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맞는지 제 말이 맞는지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타이밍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우리 이수페타시스 영상 꾸준하게 업로드를 드리는 영상들 꼭 한 번씩 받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나중에 됐을 때 한번 지켜보십시오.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더 잘 맞추는지 아니면 상한가 클럽이 더 잘 맞추는지 이 부분은 시간이 해결해 줄 것입니다. 저는 최소한 이십만 원 이상까지는 보고 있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아까 이 두 번째 보고 오셨던 내년에 삼십 퍼센트대 추가 성장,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성장이 뭐냐면 매출액 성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우리 이수페타시스 새롭게 지은 오공장의 효과가 이천이십육 년도, 즉 올해부터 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되는 그런 해거든요. 자, 보시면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때 확실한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어떤 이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면 이것은 선반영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실적이 반영되기 시작하잖아요. 자, 요건요 후행이에요. 후행. 후행으로 주가가 오르는데, 자, 기대감으로 주가가 선반영되고 주가가 올랐는데 만약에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성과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옵니다. 근데 반대로 기대를 한 만큼 주가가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확실한 실적이 진짜 찍히는 게 우리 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던 것보다 몇 배는 더 강하게 주가 상승이 나온다고요. 그 해가 언제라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바로 올해이다. 올해부터는 완전한 실적 장세로서 우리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 이수페타시스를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천이십육 년도 올해부터는 또 뭐가 있냐면 고부가가치 제품의 비중이 확대가 됩니다. 단순히 층을 높게 쌓는 것을 넘어서요, 기판 여러 개를 합치는 고난도 기술 제품의 판매 단가가 상승하죠. 자, 여러분들 우리 반도체 관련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왜 이렇게 지금 당장 주가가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에이치비엠포가 지금 현재 난리잖아요. 엄청난 고부가가치 제품인 에이치비엠포. 자, 그래서 삼성전자든 에스케이하이닉스든 이 수익성이 훨씬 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이수페타시스의 이십육 년도 고부가가치 제품도 똑같이 나올 거라고요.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주가는 다시 한번 퀀텀 점프를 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확실한 재료와 모멘텀 여전히 살아있기도 하고요. 이십육 년도부터는요, 실질적인 실적이 찍히는 실적 장세의 흐름이 나올 겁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완전히 판이 깔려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의 이 박스권 돌파는 시간 문제이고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전고점 돌파가 될 수 있느냐, 십육만 원 선 위쪽으로 고개를 내밀 수 있느냐. 제 대답은 yes입니다. 자, 요건요, 시간 문제일 뿐 세력들이 마음을 먹는 그 순간, 확실한 주가 트리거가 나와주는 그 순간부터 다시 한번 무섭게 고공행진할 날이 이제 머지 않았어요. 자, 당장의 세력들이 어디 진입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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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를 한 번씩 뺄 때마다 개미들 털면서 여러분들 주가 상승 나오죠. 그러면서 어때요? 박스권 하다 모여서 물량들 전부 다 받아먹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물량들 받아먹잖아요. 얘네가 다시 한번 새롭게 장전을 맞춰놨다라는 뜻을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님들은 꼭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장의 고점 근처 물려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 여러분들 수익으로 탈출하실 기회는 분명히 옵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 이수페타시스 말고 다양한 종목들에도 엄청나게 많은 기회의 장세가 지금의 장세에서 펼쳐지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뭐뭐 드렸어요? 계양전기 드렸죠. 동양고속 드렸죠. 자, 그리고 또 뭐 드렸죠? 현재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종목, 자, 여러분들 모베이스 전자. 우리 계양전기는 어제장에서 다 팔고 나왔다면 모베이스 전자 여러분들 오늘 거래 정지거든요. 자, 근데 모베이스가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따라서 얘 거래 정지 풀리는 순간 또다시 주가 날아갈 거예요. 얘 지금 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우리 이수페타시스도 좋지만 이렇게 저 상한가 클럽하고 같이 여러분들 재밌게 매매하시면서 우리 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제가 로봇하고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하고 이차전지로 우리 여러분들 많은 재미를 보여드렸어요. 그죠? 자, 이십육 년도 키워드는 정해져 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 우주항공, 그리고 방산, 그리고 여러분들 전력주. 자, 요렇게 여러분들 딱 주목하시면서 이십육 년도 한 해 동안 다시 한번 같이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지금 타이밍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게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이수페타시스뿐만 아니라 종목군 이십육 년도 동안 매매 진행할 때 이 순환매 장세 어떻게 여러분들 이용을 하셔야 되는지 확실한 종목들만 딱딱딱 짚어드릴 거예요. 제가 진입할 땐요, 여러분들한테 종목명하고 매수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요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저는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이니까 우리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 계시면요, 어차피 영상들 꾸준하게 업로드 약속드릴게요. 지금 타이밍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두시고 이십육 년도 기회를 저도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도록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십육 년도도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 전부 다 모시고 많은 기회들 잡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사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전부 다 챙기실 수 있으세요? 라고 저한테 종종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 순환매 장세 우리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겠죠. 요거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진행할 건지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의 수혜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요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는 이렇게 모바일로 시청 중인데 문자 메시지 넣는 게 너무 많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메시지창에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 메시지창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클릭 한 번으로 해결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